60대 이후 절대 믿으면 안 되는 금융 사기 유형 4가지. 60대 이후 조심해야 할 건 건강만이 아닙니다. 돈을 노리는 달콤한 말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믿으면 안 되는 금융 사기 4가지 알려드립니다. 1. 원금 보장 고수익 투자. 무조건 이자 10% 드려요. 원금도 보장됩니다. 세상에 그런 투자는 없습니다. 원금 보장과 고수익이 함께 온다면 100% 사기입니다. 2. 유명인 사진 도용 투자 권유. 이거 유명 연예인도 했다던데요. 유명인 이름, 얼굴 걸고 광고하는 투자 앱들. 대부분은 허위 조작된 가짜입니다. 연예인 믿고 투자했다가 본인만 피눈물 흘립니다. 3. 가족을 사칭한 긴급 송금 요청. 엄마, 나 사고 났어. 당장 돈 보내줘. 목소리가 달라도 전화번호가 달라도 놀라지 말고 직접 확인하세요. 진짜 가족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기는 기다리지 않죠. 4. 고령층 전용 정부 지원금 신청 사칭. 어르신 복지 혜택 드릴게요. 계좌만 알려주세요. 정부가 전화로 개인정보 요구하는 경우 없습니다. 직접 확인되지 않은 연락은 무조건 끊으세요. 60대 이후 믿음은 사람에게, 돈은 지식에게. 당신의 노후 자산, 누구보다 당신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